자, 이번에 이 세 개는 센다, 못 센다? 못 세. 응. 자, 액체, 기체는 당연히 못 세지? 어? 응. 이제 뭐 중에서? 뭐 중에서? 고체 중에서야. 고체인데 뭐로 사용한 거?
재료,
음, 제품을 만드는 재료. 그때는 못 세? 예를 들어 다리를 만드는데 돌을 쓸 거야. 돌. 돌 몇 개 들어갈 건데. 셀래? 이천오백사십이 개만 갖고 오라 그래? 한 트럭 갖고 오라 그래.
한트,
한 트럭. 거기 몇 개 들었는데 셀 거야? 못 세지? 응. 그러니까 재료는 일단 너무 많아서 안 세. 응. 음식도 세, 안 세?
네,
응. 보여? 수소 보여? 안 보이지? 그러니까 뭐에 해당돼? 예, 이런 건 세, 안 세? 안 세고, 자, 고체 중에서 뭐? 제일 중요한 말이 고체가 뭐로? 재료로. 이 말이 중요해. 그 다음에 고유명사는 아주 쉬워. 첫 글자가 대문자. 금방 알아. 그제? 음. 추상명사 형태는 없고 오로지 뭐로만? 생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거. 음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이 집을 돌로 만들었대지? 응. 몇 개 썼을까?
아니,
많아. 그래서 안 세. 응. 액체, 기체, 안 세, 원소. 그지? 응. 자, 그럼 이 둘은 원칙이야, 예외야?
원칙,
원칙. 자, 이제 여기 봐봐. 헐, 와인, 액체라 못 세는데? S 붙였지? 어, 뜻 바꿔. 스페인은 훌륭한 와인을 생산한다는데 이 세상에 있는 와인을 다 묶으면 안 세. 근데 어디 거만 따로 빼.
스페인,
응. 스페인에서 나오는 거기 거만 따로 빼. 한 종류로. 그러면 붙여. 자, 예문이 세 개씩 있는데 두 개는 뭐?
보통, 아니, 원칙,
원칙. 얘가 예외. 시험은 양쪽 다 나 잘 나와. 자, 고유명사 하자. 자, 부산 간다 알지? 해리, 셀리, 썬데이 다 대문자지? 얘네 두 개는 뭐?
원칙,
원칙. 자, 예외만 해줄게. 자, 우리 아버지 만약에 a가 없이 벤츠 그러지. 그럼 무슨 뜻이 되는지 알아? a 없는 그냥 벤츠. 회사 샀지, 회사. 그럼 아빠 돈이 백조도 넘어야 돼?
회사 샀겠니? 차 샀겠니? 그래서 a 붙여. 써놔. 밑에다가 그냥 벤츠 쓰고, 그냥 벤츠는 뜻이 뭐?
회사.
회사. 자, 추상명사. 이 단어, 이거 봐봐, 얘들아. 끝에 ity 붙지? 이게 우리말에 무슨 무슨 성. 그러니까 필요성이라고 그래. 알았지? 이거 끝에가 tion 얘도 무슨 성? 명사 표시니까 품사 따로 안 외워도 되잖아. 지식 세 못 세? 음. 경험 세 못 세? 못 세. 그래서 애들 두 개는 뭐? 원칙. 이게 예외. 어. 그는 여겨진다? 성공으로 하면 안 되지. 뭐? 어, 붙였잖아. 뜻 바꿔. 성공 한 사람. 그냥 성공. 이거 S U C C S 이거 그냥은 성공. 어까지 붙이면 성공한 사람. 자, 그 다음에 나라 이름. 나라 이름 코리아에다가 an 해서 일단 무슨 사 만들고 거기다 뭐 붙여? 두 개. 앞에는 the, 뒤에는 S. 그러면은 그 나라 사람들이 돼. 근데 자, 잉글랜드에다가 붙였지. 여기 S 붙였니? 안 붙였니? 안 붙였지. 어? 붙이면 발음이 Englishes. 안 붙인 이유 알겠어? 응. 여기다가 S 살짝 써놓고 뭐 때문에? 응, 발음이 불편하면 안 붙입니다. the만 붙입니다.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돼.
뭐에다가 the 붙이면 추상명사예요?
나라 이름 형용사 앞, 에?
추상명사.
보통 명사에다 the 붙여서.
이거는
이건 그거 아니고 이건 고유명사잖아. 자, 안 붙인 뜻과 붙인 뜻 차이 말해.
붙인 거는 사업가
붙인 건
아닌가?
런 뜻이 달리다야, 운영하다야. 그럼 뜻이 뭐야? 사업가야? 사업체 해야지. 안 붙이면 사업.
사업.
이거 안 붙인 건 뜻이 뭐고?
불빛.
그냥 빛 해야지.
그냥 빛.
에이, 이런 형광등 빛, 태양빛 이런 걸 다 합해서 빛 그래야지.
아,
붙이면 전등. 안 붙이면 이거, 이거 안 붙이면 그냥 친절. 이거 붙이면 친절한 행동 몇 가지. 예를 들어, 어? 서울역에서 할머니가 막 무거운 짐 하고 계단 올라가셔. 할머니 들어드릴게요. 그거는 kindness야, kindnesses야?
Kindness.
ses, 알았지? 응. 할머니 짐을 들어드린 것. 이걸 가리켜. 알았지? 자, 우리 반에 요 이름 쓰는 애가 두 명. 이거 해석해봐. 나는 언젠가 링컨이 될 거야 하면 안 되지. 어 붙였으니까 뜻을 바꿔.
같은.
링컨 같은 훌륭한 정치가 이렇게. 알았지?
네.
음. 그러니까 안 붙었을 때랑 붙었을 때의 무슨 차이? 뜻 차이만 할 줄 알면 돼. 음. 자, 수능에 나왔던 거 알려줄게. A company. 그냥 company 하고 고르라고 시험에 나왔었어. 뜻이 뭐? 뜻이 다를 거야.
회사 직.
위에 거는 회사, 아래 거는 친구.
친구?
음. 우리가 아는 friend는 친구 한 명, company는 친구 다 묶어서. 알았지? 이게 시험에 나왔던 거야. 음. 자, 이거 왼쪽 오른쪽 차이 알겠지? 음. 자, 이거 풋볼인데 스포츠 다야, 하나만이야? 하나만이니까 붙일래, 안 붙일래? 붙여. 이거 나는 스포츠가 지루하다 생각해서 스포츠 싫대.
네.
하나만이야, 다야? 어. 내가 저 사람들 공 쫓아다니는 걸 내가 왜 구경하고 있어야 돼?
어 스포트.
알았지?
스포트.
그 다음 자, 오십구 한다.